네, 안녕하세요. 원포인트 주식레슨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굉장히 핫한 섹터죠. 로봇 산업에 대해서 양승훈 연구원님 모시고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지금 굉장히 로봇 산업이 주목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당장 3월 10일 날 로봇 박람회를 다녀왔었는데 굉장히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로봇 산업이 주목받고 있는 이유가 또 따로 있을까요?
일단은 최근에 로봇 산업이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이제 가장 큰 배경으로서는 이제 노동력 부족 그리고 인건비 상승과 같은 그런 사회 구조적인 변화가 가장 큰 배경으로 자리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네. 네. 음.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2021년도쯤에 이제 삼성전자가 로봇 사업 본격화하겠다고 해서 로봇 사업 TF를 로봇 사업 팀으로 승격시키기도 했었고, 당시 현대자동차도 미국의 가장 유명한 로봇 회사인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대기업들도 이제 로봇 사업을 본격화하면서 이제 국내 시장에서도 로봇 산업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좀 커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로봇 산업도 일단 하나가 아니잖아요. 굉장히 많은 로봇 분야가 뭐 협동 로봇이라든가 아니면 뭐 스마트 팩토리라든가 이제 다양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중에서 특히 주목해야 할 로봇 분야가 뭐 따로 있을까요?
일단은 로봇 분야를 좀 먼저 간단하게 좀 구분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로봇 산업은 크게 산업용 로봇과 이제 서비스 로봇으로 저희가 나누어서 보실 수가 있고, 산업용 로봇은 또다시 이제 1960년대부터 이제 제조 현장에서 쓰여왔던 전통적인 산업용 로봇과 그리고 이제 최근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이제 차세대 산업용 로봇인 협동 로봇, 이 두 가지로 세분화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서비스 로봇 같은 경우는 뭐 물류 로봇이라든지 뭐 서빙 로봇, 청소 로봇, 가사 로봇, 뭐 수술 로봇 등 정말 다양한 분야가 있고요. 이런 여러 가지 말씀드렸던 로봇 분야 중에서도 이제 제가 가장 강조를 드리고 있는 로봇 분야는 바로 차세대 산업용 로봇인 협동 로봇 분야다.
음,
그리고 서비스 로봇 쪽에서는 이제 물류 로봇과 그리고 이제 F&B 마켓에서 쓰일 수 있는 그런 서빙 로봇이라든지 조리 로봇, 이러한 이제 로봇 유형에 관심이 필요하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음. 이건 좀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대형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장 같은데 스마트 팩토리를 도입할 때 좀 비용적인 부담이 좀 덜한데, 반면에 약간 중견기업 같은 경우에는 로봇을 오히려 투입하는 게 인건비보다 더 많이 든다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좀 시간이 흐를수록 좀 단가가 좀 내려갈 수 있는 상황인 건가요?
이미 로봇 가격은 예전부터 해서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기존에 이제 공장에서 많이 쓰였던 그런 이제 전통적인 산업용 로봇은 보통 로봇 설치 비용이 대당 1억 원 정도가 소요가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기업들의 투자 회수 기간 관점에서 봤을 때 이제 3년이나 소요가 되니까 상당히 좀 오래 걸렸다. 다만 이제 최근에 나오고 있는 협동 로봇은 이제 가격이 한 5천만 원 수준으로 절반 정도까지 내려왔고, 투자 회수 기간 관점에서는 1년 내면 투자 회수가 가능하다.
네. 음,
이렇게 돼서 이제 중소 제조기업 분들도 이제 충분히 좀 도입을 해볼 수 있는 수준까지 가격이 떨어졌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럼 또 이제 최근 상황을 보면 이런 완성 로봇 업체들인데 또 이 로봇 부품들도 좀 주목을 받고 있더라고요. 좀 가장 연구원님이 생각하셨을 때 주목해야 할 로봇 부품 분야가 있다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 로봇에 대한 수요가 커지게 되면은 이제 로봇에 들어가는 부품 또한 이제 수요가 늘어난다고 보는 게 맞고요. 로봇에는 보통 모터라든지 뭐 센서, 그리고 제어기기, 그리고 이제 감속기, 이런 이제 4개 정도 부품이 가장 좀 주요 부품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부품 중에서도 이제 저는 감속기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 있고, 그 이유로서는 이제 감속기가 로봇에서 차지하는 원가 비중도 굉장히 크고 그만큼 이제 중요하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감속기가 로봇 용도로 원래 좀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로봇 산업의 성장에 가장 좀 동반을 할 수 있는 그런 부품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속기에 대해서 제대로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감속기가 어떤 부품인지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감속기는 이제 로봇의 관절마다, 즉 로봇이 이제 구동하는 부분마다 이제 들어가는 부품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보통 이제 모터랑 결합이 되어서 쓰이는데, 이제 저희가 아시다시피 모터가 회전 속도는 엄청나게 빠르지만 돌리는 힘 자체는 약합니다. 근데 이제 로봇이 뭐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어떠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 충분한 힘이 필요한데, 이제 감속기라는 부품을 결합을 시켜줘서 이제 모터의 속도를 줄이는 만큼 거기에 비례해서 힘을 키워주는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고요.
이 감속기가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일본산 제품이 많다라고 들었는데 국내 업체들의 그런 기술 격차가 일본과 어느 정도가 차이 날까요?
일단은 지금 일본 기업들이 감속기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이제 시장 점유율이 뭐 글로벌 시장 점유율 한 60%에서 70% 정도를 차지를 하고 있어서 거의 독과점을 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국내 기업들도 뭐 후발 주자이긴 하지만 현재 감속기 양산에 성공은 했습니다. 물론 이제 기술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일본 기업 대비, 뭐 선도 기업 대비해서 아직 뒤처져 있는 것들도 맞지만, 그래도 이제 저희 기업들이 어느 정도 그래도 써볼 만한 수준까지는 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국내 로봇 기업들의 경쟁력은 좀 어느 정도로 평가하고 계세요?
사실 일단은 뭐 여러 가지 기술적인 관점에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지금 뭐 일본이나 뭐 독일, 미국과 같은 이제 로봇 선도 국가 대비해서는 전반적으로 한국의 기술 수준이 좀 2, 3년 정도 뒤처져 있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로봇은 단순히 기술만 있어서 되는 건 아니고요. 실제로 저희 일상생활에서 쓰일 수 있게끔 서비스화가 충분히 되어야 되는데, 이제 한국은 최근에 이런 로봇의 서비스화에 상당히 좀 주력을 하고 있는 점이 좀 강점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대표적으로는 최근에 이제 저희 치킨 로봇이라든지 뭐 커피 내려주는 바리스타 로봇, 이러한 협동 로봇, 기존의 산업용 로봇으로 많이 쓰였던 협동 로봇을 이제 서비스 현장에서도 적극 적용을 하는 등 여러 가지 서비스화에 대한 노력들이 이어지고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그 박람회를 갔다 왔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가보니까 생각 이상으로 국내 로봇 기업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더군다나 뭐 스마트 팩토리에 사용되는 자율주행 물류 로봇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도 다루는 업체들이 많은데 그 수많은 업체들 중에서 좋은 기업을 고르는 방법이 있을까요?
일단은 로봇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게 신뢰도입니다. 이게 로봇이 뭐 이제 새로운 이제 어떠한 기술처럼 보이지만 결국 뭐 사람이나 기업한테 있어서 하나의 설비 또는 이제 뭐 가전 이런 기기이기 때문에 저희가 요구하는 수준의 이제 성능들을 지속적으로 꾸준히 유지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러한 성능 부분들을 충분히 충족을 시켜주는 로봇 기술을 가진 회사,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을 보증을 해주는 이제 그만큼 많은 로봇들을 판매를 한 레퍼런스를 보유한 기업으로의 접근이 좀 유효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좀 대표적으로 좀 전망을 좋게 보시는 기업들을 좀 몇 가지 알려주시면 어떨까요?
일단은 뭐 협동 로봇 쪽에서는 이제 국내에서 가장 좀 잘하고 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기업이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하는 이제 상장 기업이 있고요.
네. 음,
그리고 아직 비상장 기업이긴 하지만 이제 두산 로보틱스 이렇게 좀 두 가지 기업을 꼽아서 보실 수가 있고, 서비스 쪽에서는 이제 로보티즈라고 하는 실외 자율주행 로봇을 하는 기업이라든지 또는 유진 로봇과 같은 뭐 청소기 로봇도 하고 이제 창고나 물류 창고에서 쓰이는 그런 실내 자율주행 로봇, 물류 로봇을 하는 회사들도 상당히 앞으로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음,
부품 쪽에서는 이제 SPG라고 하는 기업과 SBB테크라고 하는 이런 감속기 업체들도 있다, 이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로봇과 더불어서 굉장히 핫하게 좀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섹터가 AI잖아요. 근데 또 이 로봇과 AI가 굉장히 결합될 수 있다는 얘기도 많은데 이 시너지 효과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 가지 시너지 효과를 먼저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이제 로봇 정의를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로봇은 인지, 판단, 수행을 자율적으로 수행을 하는 기계를 바로 로봇이다라고 흔히 이제 저희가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지금 이제 로봇이 아시는 것처럼 수행, 그러니까 어떠한 움직임을 하는 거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기술이 발전을 했지만 아직 인지, 판단하는 데 있어서 조금 이제 그런 부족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인지 판단을 하는데 반드시 AI와 같은 이제 첨단 소프트웨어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AI들이 발전을 하게 된다면은 로봇의 쓰임새가 더욱더 확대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오늘은 로봇 산업에 대해서 양승훈 연구원이 모시고 굉장히 좋은 얘기 많이 들었는데요. 다음엔 더욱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